월드바둑 챔피언십 2018 한국 박정환 구단과 중국의 커제 구단의 준결승전입니다. 오늘 초반 실리와 모양의 바둑 아주 극명하게 나뉜 바둑으로 펼쳐졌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커제 구단의 선실리 그리고 후탁의 그런 바둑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박정환 구단은 사실은 뭐 잡으러 가는 공격까지는 나오고 있진 않지만 전체적으로 두터움을 바탕으로 좀 집을 만들어가는 그런 바둑을 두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네. 자, 마지막에 붙이는 장면까지 봤는데요.
네.
여기서 커제 구단이 바로 대응을 하지 못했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젖히는 것은 끊어갔을 때 다음 응수가 어려워서 늘어서 받았고요.
네.
그래서 재차 밀었어요.
네.
밀었다는 것은 좀 뭔가 흑이 더 받아준다면 이쪽을 이어서 이제 이 한 점을 끊어갈 수가 있었는데 혹은 이쪽을 끊어서 끊어갈 수도 있겠죠. 근데 이 장면에서 커제 구단이 따내면서 일단 이쪽 약점을 방어를 했고요.
네.
그래서 젖혀갔어요. 이때 뭐 뒤로 받아준다면은 있는 교환만 하더라도 이제 이득을 본 것인데 끊어서 최강으로 두었단 말이죠.
네.
지금 이 장면에서 박정환 구단이 고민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부분에 있어서 몇 수 진행이 되지는 않았는데요. 이 선수들의 표정 또한 궁금합니다. 대국장으로 바로 가보시죠. 자, 박정환 구단, 커제 구단, 커제 구단, 박정환 구단입니다. 자, 박정환 구단은 계속해서 같은 자세로 바둑에 임하고 있고요. 커제 구단은 자세만 봤을 때는 좀 많이 지쳐 보여요.
<laughs> 네, 원래 좀 이렇게 기대어 앉아있는 그런 자세를 많이 보여주고요.
네.
사실 일명 앞바다리라고 하죠. 박정환 구단은 가장 본인이 이제 편하게 대국할 수 있는 자세로 대국에 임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한국 랭킹 1위이자 세계 랭킹 1위인 박정환 구단. 일단 좌변에서 바로 움직여 갑니다.
네, 뭐 늘어서 두었고 이것은 이쪽 위쪽 흑을 잡아낼 수는 없지만 이 버림돌로 사용하면서 좀 활용을 하겠다 그런 뜻입니다.
네.
그래서 흑이 이렇게 막아서 둔다면은 이쪽부터 먼저 활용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이쪽하고 이쪽은 대신에 크게 활용은 없어져요.
만약
어느 정도는 활용이 가능하겠죠.
네.
근데 이쪽으로 받으면은 이것은 백이 띄어서 꽤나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물어보는 거죠. 늘어서 받을 것인지 아니면 꽉 막아서 받을 것인지에 대해서요.
일단 이렇게 막는다면요. 이 부분에서 어떤 활용을 당하는 걸까요?
뭐 최소한 젖히고 있기만 하더라도 활용이 됐죠.
네.
약간 백돌이 오면서 이쪽 젖히는 것이 조금 완화됐고요.
딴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네, 물론 이제 눈에 가시처럼 흑이 진출해 있기 때문에
네.
다음에 백이 둔다면 그래도 붙이면은 막혀는 있어요. 이렇게 둔다면 막혀있기 때문에 이쪽에 어느 정도 집을 기대할 수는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정도로는 좀 미흡한 느낌도 있어서 조금 더 좋은 수가 없는지를 봐야겠습니다. 백 쪽에서요.
아, 이렇게 막았을 때요?
네. 뭔가 뛰는 것, 지금도 뛰는 것이 어렵긴 하거든요. 그것이 가능하다면은 이제 흑이 막아야 된다면은 그때 길을 막아서 조금 더 추가 활용이 가능합니다.
네.
근데 어려운 것은 흑이 밀어갔을 때가 어렵거든요.
아, 이쪽으로요?
이곳을 네, 거기까지 밀어갔을 때에 대한 수읽기를 또 해야 됩니다. 단순하게 백이 밀고 젖혀서 메어가는 것은
네.
부분적으로는 그냥 이렇게 부분적으로도 어렵네요. 이렇게 두고 이을 때 이쪽을 젖혀가는 관계가 백이 나중에 젖혀두고 단수 쳤을 때 잊지 못하는 그런 수순이라서 이것도 약간 어렵네요.
네.
이걸 두고 네? 이쪽 꽉 막아요. 흑이 뭐 이렇게 이어야 되죠.
먹여치는 게 있으니까요.
네, 두지 않는다면 먹여쳐서 패니까 이어야 되는데 백이 이렇게 집을 내면은 문제가 생깁니다.
네.
흑이 이쪽을 이을 때 그냥 메어 들어가면 유가무가로 잡혔어요.
네.
여기요. 막아도 젖히면 안 되죠.
네. 이거는 걸렸고요.
네, 그렇다는 얘기는 뛰었을 때 흑이 2A까지는 못 밀겠네요. 아, 늘었어요.
아.
어차피 느는 것과 예, 막는 것은 결과적으로 막아도 나중에 젖혀두면 한 수 더 필요한 수상전이니까 아예 늘어서 두는 것이 더 이득이라고 판단을 했고요.
이것도 네. 뛰어볼까요?
네, 일단 뛰어야죠.
아, 그냥 막았네요.
그냥 막았으면 뛰는 것까지 안 되나요?
뛰는 것이 훨씬 더 흑 입장에서는 까다로웠을 것 같은데 그냥 막았다는 것은 아이고 흑이 뭐 붙이기만 하더라도 잡은 거죠. 일단 되게 선수로 2A는 얻어냈지만 이 정도로 만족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네.
<clears throat> 대신에 이제 아까 같이 뭐 패가 났을 때는 이제 흑이 패감은 없어요, 이제요. 다만 찝는 것은 이제는 뭐 단수가 아니라 가만히 늘어서 둘 가능성이 높아요. 이 끊더라도 이렇게 끊어서
별게 없네요.
네, 후속타가 없거든요. 그렇다면 이렇게 찝는 것도 안 되는 수법이고요. 이렇게 찝어도 이렇게 이으면은 막을 수가 없죠, 끊어서. 근데 뭔가 이쪽이 쉽게 연결이 되면은 집으로 글쎄요, 백이 쫓기는 형세가 될 것 같거든요. 아까처럼 뭐 이렇게 잡으러 가야 되나요?
<laughs> 아, 네. 지금은 백의 중앙도 좀 다른데요.
네. 글쎄요, 이렇게까지 둬야 될지 아니면 박정환 구단이 뭐 실리로도 할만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을지 그것도 잘 모르겠네요. 네.
그러니까 또 실리라고 한다면 이 젖혀 있는 자리가 굉장히 크다고 하셨고요.
네.
지금도 그럴까요?
지금 당장은 안 둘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두는 것은 목이 이쪽을 막아서 정리를 하더라도 산 자체로 엄청 큰 자리예요.
네.
늘어둔다면 흑의 형태가 아주 깔끔하게 연결이 되고 이쪽에도 또 집이 불어나니까 지금 젖혀 있는 것은 약간 시기상조 같고요. 뭔가 이쪽 부분을 정리하고 나서 선수를 뽑고 오는 그림을 좀 그려봐야겠습니다.
자세만 보면 흑차례 같네요.
<laughs>
자, 지금 이제 박정환 구단이 두어 가야 하는데
네.
우변을
그래서 이쪽을 둬야 돼요. 근데 뭐 이런 식으로 정리하는 것은 약간 좀 미흡해 보이거든요. 중앙은 좀 불어나지만 뭐 흑으로 친다든지 하면은 크게 얻어낸 느낌이 아니라서 약간 더 강력한 것이 없는지를 보고 싶습니다.
네.
가장 강력한 건 역시 이수가 될 것 같아요. 이수가 통해야 되는데 또 이런 식으로 두고 나서 글쎄요, 흑도 연결하기가 만만치는 않거든요. 자체 내에서 이런 식으로 살기도 쉽진 않아요. 이쪽을 차단한다면. 네, 뭔가 좀 공격을 통해서 추가 이득을 좀 봐야 됩니다.
네. 자, 바둑판을, 네.
추가 이득, 예. 추가 이득을 볼 수 있다면은 이거는 실리로 역전을 해낼 수 있고요. 만약에 싱겁게 정리가 된다면은 그건 기존의 흑실리가 조금 더 많아 보이는 그런 바둑이 되겠습니다.
눈동자가 전체를 훑고 있는 걸로 봐서는 이제 형세 판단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선택을 하나요? 아, 그 정도로 정리를 하네요. 확실히 바둑이 지금 괜찮다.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네요.
네. 이만큼 흑을 좀 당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가능한 걸까요?
글쎄요, 근데 이쪽 득실은 비슷해 보이거든요. 백이 그렇게 이득 봤다고 보기도 힘들어요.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면은 이쪽이 좀 불어났고요.
네.
추가적으로 백이 한 번 더 두게 되면은 또 불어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흑이 정리를 한다면 중앙을 더 불리던지 젖혀 있던지 그 정도로 우세하다. 그렇게 국면을 바라보고 있어요.
혹시 이 교환을 한 다음에 잡으러 가는 건
이렇게 해두고 나서요.
네, 도움이 안 될까요?
글쎄요, 일단은 흑돌이 여기 온 만큼 이 젖히기는 좋아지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쭉 갈라가고 이쪽을 잇고 젖힌다면 이제 끊기가 어렵죠? 끊으면은 이렇게 메었을 때
네.
이쪽이 선수라고 하더라도요. 백돌이 잡혀있는 모양이라서 흑이 조금 더 버텨갔네요. 밀어가는 것은
이게 더 버텨가는 건가요?
네, 근데 이것은 백도 이쪽을 늘어야 될 것 같아요. 이 호구를 맞을 수는 없습니다. 늘고 나서 이제 젖혀가는 그림이 되겠죠. 네, 뭐 박정환 구단은 이 정도로 둘만하다라고 보고 있는 바둑이에요, 지금. 10, 7 본다면 10, 20, 30, 33, 42, 52, 52, 72집 정도 났습니다. 이쪽이 집이 됐죠? 8, 10, 12, 26, 36, 46, 66집. 글쎄요, 뭐 꼭 우세하다 보기는 어려워 보이거든요. 근데 미세한 바둑이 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네. 자, 이쪽을 젖혀서
아, 조금 더 추궁을 합니까?
형태를 우형으로 만들겠다는 건가요?
이렇게 이제 이어라 그거죠. 그때 이제 늘겠다. 약간 욕심을 부렸는데 뭐 이렇게 반발하면은 끼어가니까 그건 차단이 된 것이죠. 있는 것도 선수라서요.
네. 호구 쳤네요?
네, 이제 흑이 반발할 수 있는 최강수가 호구예요. 왜냐면은 이쪽을 보통은 맥은 찝혀서 곤란하다는 건데 끊고요.
네. 이쪽을 일단은 해야겠죠.
<laughs> 네.
<laughs>
아, 물론 뭐 잡으러 가는 것도 생각할 수는 있는데 당장은 뭐 쉽지가 않아서 밀어서 두었을 때 축가 잡히는 게 맛보기가 되죠.
네.
이거는 조금 쉽지 않고요. 그렇다면 정말 이렇게 잡으러 가야 되나요? 끊어서? 딸 때 단수 몰고요.
네.
잇는다면 이곳을 뭐 잇던지 호구치던지 해서 이거는 올인이네요. 완전히.
<laughs>
<laughs> 글쎄요, 백 입장에서 조금 떨려 보이긴 하는데
네.
근데 이렇게 두지 못한다면 백은 이제 늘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늘어야 한다는 얘기인데 흑도 이렇게 둬야 돼요. 흑도 자세는 좋진 않습니다.
네.
워낙 악수긴 하지만 근데 막상 연결만 되는 순간에는 그래도 대악수로 작용하니까 중앙 힘이 많이 달라져요. 이 부분에서 또 두 번째 수읽기의 충돌이 일어나겠습니다.
자, 바로 잡으러 가는 수단으로 두어 갈지.
네. <laughs>
아, 너무 떨리죠.
네,
일단 시간은 많이 남아 있을 텐데요.
이게 좀 기세의 충돌이란 말이죠. 백 젖힌 것은 이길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둔 것인데 호구로 버틴 거예요.
네. 호구를 쳤어요. <laughs>
원래는 찝어서 잡으러 가는 게 돼야 되는데
네.
지금 백도 약점에 노출돼 있어서 쉽지만은 않다는 얘기죠. 야, 이렇게 진짜 둘 수 있을까요? 혹시 때릴 수도 있고 이을 수도 있는데 있는 것을 한번 또 볼까요?
네.
뭐 때린다든지 해서.
뭔가 또 안형이 나올 것 같아요. 이 형태는.
네, 좀 탄력이 생겼죠. 잡지 못한다면은 뭐 최소한 그 과정에서 이득을 봐야 되는데 일단 우변이 다 지워졌으니까 떨릴 수밖에 없어요.
네.
근데 아까는 젖혀서 이제 중앙을 막아야 할 수가 있었거든요. 뭐 이렇게 두던 이렇게 늘고 나서 젖히던 중앙을 막아서 정리를 할 수가 있었는데 이미 젖히고가 된 순간은 뭐 정리가 안 돼요.
네.
아, 늘었네요.
자, 결국 늘어서 두었습니다. 흑도 이 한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렇죠. 물론 이제 흑도 굼뜨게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뛰어간다면 추가 이득을 이제 우변 쪽에서는 볼 수 있어요.
다음이 네.
이미 중앙은 많이 손해를 봤지만 이 연결하는 과정이 흑도 뭐 확실치가 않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하는 순간에 여기 약점이 또 노출되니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박정환 구단은 여기 호구는 아프지만 늘고 뛰어서 계속 추궁을 하겠다. 이제 그런 생각입니다.
네.
막상 잡으러 가나요, 진짜.
아, 잡으러 가요, 이 형태를. <laughs>
근데 이제는 여기가 백도 이제 약해져서 이 두 방을 당한 순간에 이제 약해져서 글쎄요, 지금 자칫 잘못하면은 역습을 당할 수도 있어요.
네. 네. 근데 이 갇히고 사는 형태로 만들고 그럼 중앙을 또 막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미 여기 띄어져 있고 백이 이런 곳을 이제 나중에 막거나 추가 이득을 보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둬놓고 살려주면은 백이 그거는 괜찮습니다.
네. 아, 일단 여기까지는 실전입니다.
아, 뛰었어요. 근데 이 장면에서 흑이 여기 연결하자고 막 하다가는 계속 괴롭힘만 당할 것 같고 뭔가 중앙 쪽에 역습을 좀 그려보고 싶거든요.
네.
붙여서 탄력을 구한다든지 젖히면 이제 2단 젖혀서 돌이 가면 갈수록 이 백전체도 좀 위협을 받거든요.
네.
네, 이 바둑 최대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바로 연결하려는 것 같아요.
깔끔한 연결이 있을까요?
자, 이 월드바둑 챔피언십은 각자 3시간에 1분 초읽기 5회가 주어지는데요. 현재 커제는 한 1시간 15분 정도, 박정환 구단은 1시간 2분 정도 남겨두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네.
이 정도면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비슷하게 사용을 했고요. 커제 구단이 상당한 속기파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 대략 1시간 좀 넘게 서로 남았으니까 시간 안배는 뭐 적절하게 되고 있다 라고 보여지고요.
네.
아, 띄어서 두었는데 그 수가 좋아 보이네요. 이어서 둔다면 막아서
근데 네.
이쪽을 계속 끊어갈 수가 없죠.
아, 안 되는군요.
네, 치받아 두면은 뭐 이견이 없다고 하더라도요.
네.
아, 근데 이게 또 한 가지 바꿔치기가 또 <laughs> 이거라면 이제
<laughs> 해볼까요?
여기 또 먹여치고.
네.
아, 근데 이게
아, 이거 너무 많이 당하겠는데요.
우변이 다 들어가거든요. 이거 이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수로
또 뭐 있을까요?
여기서 먹여쳐야 될 것 같아요. 이으니까 이쪽을 다 돌파당하고 또 잡히니까 이수가 가장 강수로 보여집니다.
아, 네.
따내면 이어서 여기도 회돌이고 딱 걸린 것 같은데 여기요. 다시 볼까요? 여기를 밀고 뭐 다르게 둘 수가 없는데요. 그쵸? 치받아야 되죠?
네.
끼우고 끊을 때 여기서 먹여치면 따는 것은 이어서 여기 선수예요.
네.
흑이 곤란하죠, 이건요. 이쪽 따도 이렇게 있는 수가 가능하니까 마찬가지로 여기도 남아있고. 어? 이게 되면은 바둑 끝나는데요? 밀었을 때, 글쎄 밀었을 때 무슨 수가 있죠? 이런 걸 두나요? 근데 이것도 먹여치면은 먹여치고 이렇게 콕 집으면은 네, 비슷합니다.
똑같나요? 네.
이거 젖혀도 똑같은 형태네요, 사실상. 젖히고 돌파하고 끊을 때
네.
그때 먹여치면 이거 완전 딱 걸린 거 아닙니까, 지금? 딱 걸린 것 같은데요? 글쎄요, 커제 구단이 무슨 수를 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맞죠, 지금 이 모양? 뭐 아예 여기를 해버리고도
<laughs> 네.
<laughs> 뭐 어떻게 해도 되는 것 같아서.
이게, 네.
이거 어떻게 되는 거죠, 지금?
연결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근데 그 수 가능하면 좀 결정타입니다.
흑도 우측에서부터 할 시간이 없는 거죠.
네, 그렇죠. 지금 우측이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요.
네, 이런 자리가 되어 있다고 하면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어떻게 되어 있는 형태라고 할까요?
그냥 뭐 사실 이렇게 먹여치고 젖힌다고 하더라도요.
<laughs> 네.
자충이라서 이렇게 뭐 나와서 뭐 할 찬스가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끊고 찔러도 그냥 막아주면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를 뭔가 좀 치중에 가서 뭔가 하고 싶은데 여기 끊기는 게 있어서 의미가 없어요.
네.
이쪽만 연결되어 있다고 치면은 이것을 치중 가서 수를 늘려두고요.
네.
치중 가서 상당히 백도 어려운데 이쪽 약점이 지금 노출되어 있는 만큼 흑이 어떻게 손을 쓸 수가 없거든요. 자, 박정환 선수는 결정타를 지금 분명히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근데 갑자기 글쎄 여기 이수가 약간 좀 경솔했던 것 같은데요. 뭐 중앙을 먼저 두는 것이 더 어려웠을 것 같은데 뭐 젖히든 밀든 다 비슷해 보입니다.
이런 자리에 흑이 온다고 하면
네.
중앙이 좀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달라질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젖히고 뭐 뚫었을 때.
네.
근데 이제는 이쪽 손해가 너무 커서요. 타이밍이 잘 안 나오거든요. 그냥 이어만 주더라도 이미 흑이 좀 이상한 거예요.
그럼 밀어갈 때 이런 자리 두면요?
밀어갈 때요.
네.
그러면 이제 이쪽에 악수니까 그때 두면은 백이 뭐 중앙으로 두더라도 이 교환이 좀 악수가 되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붙인 이상 계속 가야 돼요.
네.
여기를요. 중간에 멈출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교환이 된 것뿐인데 글쎄요. 이렇게 된다면은 다시 복잡하긴 하겠네요. 백이 조금 더 타이트하게 두려면 젖혀서 두면 돼요.
네.
이런데 붙일 시간이 지금 잘 안 나옵니다.
자, 실전에는 밀어서 뒀고요.
밀었어요.
흑이 치받았어요.
글쎄요. 뭐 끼우게 된다면 이렇게 끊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뭉개치면 딸 수밖에 없죠.
네.
있게 되면은 이게 뭔가 싶은데요, 여기. 그렇다고 이쪽으로 따고 나서 이을 때 이 넉점을 잡는 수가 있으면은 되는데 지금 축과 장문이 모두 안 됩니다.
여기를, 네.
그리고 바로 단수를 몰리면은 곤란해지기 때문에
흑도 수가 없어서요.
글쎄요, 무슨 수를 보고 있는 거죠? 끼워 가야 됩니다, 지금은. 박정환 구단 결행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수순이 이쪽부터.
뭐 비슷해 보여요. 여기부터인지 여기부터인지 모르겠지만 좀 확실하게 두려면 이쪽부터가 맞을 것 같아요.
네.
끊으면 그때 먹을 쳐서.
잘 된 거 아닐까요?
뭐 이런 데 두면 그냥 이어만 두더라도 이거는 백이 아주 잘 된 거예요.
<laughs>
어제도 무슨 수를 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박정환 구단도 수가 지금 안 보여서 안 두는 게 아니라 도대체 무슨 수를 준비하고 있길래 이렇게 당당하지?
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밀어갔을 때도 사실은 뭐 이게 안 되면은 이런 데부터 둬야 되는데 원래는 여기서 냉정하게 이 수가 안 되면은 뭐 붙여서 둬야 돼요, 지금이라도.
근데 그런 움직임이 전혀 보이지 않고 당당하게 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잘못 본 게 있나? 그런 좀 의심을 하게 되는 거죠.
일단 또 상대도 커제니까요.
네.
아, 글쎄요. 일단
일단 끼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어차피 시간이 많이 남아있고 가능하면 결정타니까 신중에 신중을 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천천히 읽어도 가능합니다. 자, 월드바둑 챔피언십 박정환 구단과 커제 구단의 준결승전 잠시 뒤에 돌아오겠습니다.